빨리 가세요.
안녕하세요.
공 어디 있어? 아, 여기 다 보이는구나. 뒤로 놓을까?
근데 그럼 이게 보여가지고.
아, 그렇구나.
아니 이걸 땡길까 이렇게.
아니, 됐어 됐어. 아, 0.5?
네.
어, 아, 아니야, 보여 보여. <laughs> 이게 맞아. 어, 미안.
형, 안 추우세요?
어, 안 추워, 안 추워.
오.
나이스 넣었다. 형 나이스 넣었어.
어이 어이.
여기서 보니까 더 멋있다, 축구장이.
그러니까요. 처음 봤는데.
여기서 보니까 멋있다. 미끄러워, 저기.
형 그럼 글로리 지금부터 쭉 계속 나오시는 거죠? 딱히 뭐.
군대로 짤 일도 없으니까 이제. 가까이 붙여야 돼.
어?
지금 동점이지.
지금요?
지금 동점이. 내가 우리 한 가지 뒤져 있었거든, 전판. 아,
저 20번 분이 20번 반대.
21번?
그 탑에 쓰시는 분.
21번.
진짜 잘하시.
잘해. 저 선출인가 그럴 거야, 내가. 그 긴 머리분. 정말 뭐 선출이 내가 양발 다 잘 써.
맞아요.
왼발은 더 좋고. 막 힘들어.
와. 어.
많이 아프실 것 같은데. 정지 어떻게 시키냐? 이거 되냐? 정지?
아, 정진 저 잘.
없어? 일시정지 없어? 일시정지?
어, 일시정지는 없을 거예요.
아, 그래? 아, 아프시겠다. 너무 완전 미끄러졌어. 미끄러워. 많이 미끄러. 더 미끄러졌어. 이게 아까는 그나마 좀 나았는데 점점 미끄러져서 살짝 녹으면서 미끄러지는
맞아. 겨울은 계속 미끄러워요.
거. 잘 나왔다.
오,
잘 나왔다.
오, 예찬이.
저거 안 찍었어.
<laughs>
<laughs>
슛.
제일 불안해 오늘 깔긴 것 같아. <laughs>
오,
지기다.
오. 아, 정신없어.
예찬 좋아, 예찬 좋아. 예찬 좋아, 예찬 좋아.
나이스요.
<laughs> 개웃기네. <laughs> 설득하는 거 개웃기네. <laughs> 지현 good, 지현 good.
지영 다음 주에 임팩트 옷 입고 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
오, 잘 던진다.
에 좋네.
어.
아, 제일 좋다.
어?
아,
안 추우세요?
안 쳐, 안 쳐.
뒤에 간다, 뒤에 간다.
야, 지호 좋았다. 지호 좋았다. <laughs> 미끄러워, 미끄러워. 내가 아까 떠봐서 알아, 저기서. 개 미끄러워, 진짜.
오.
<laughs> 괜찮아.
오. 오. 어, 좋았다. 윙백으로 딱 쳤으면 괜찮았어.
됐어, 됐어. 다시 왔어.
오.
아, good 수비. 아, 뻔했어.
와. 나이스.
이야, 구창래다, 구창래. 우리 아이 일단. <laughs> 저기서 왜 뒤로 차? 저기서 왜 뒤로 차? 나는 이게 가끔 안 보여, 저게. 그치, 진짜 잘해, 재현이가. 재현이가 진짜 잘해. 저기 친구.
<laughs> 재현이 형 있다. 재현이 형. 재현이 형.
어, 이제 잠깐만. 다시 고개를 들었다 다시 숙인다. 들었다 다시.
와, 근데 재현이 체력 진짜.
엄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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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다. <laughs> 엄마다.
어.
좋았다. 패스 좋았다. 발이 올 것 같아. 너 왜 이 게임 안 들어갔냐?
어떤 거요?
이 게임 안 들어갔어?
저요?
어.
아, 그 형량인가? 들어오셔가지고 다음 게임.
아, 그래? 아, 너 풀타임이야, 오늘?
네.
그래도 얘 그 1월 한창보다는 안 덜 춥다. 아, 12월 말에 못 차겠었어. 진짜. 너무 추워. 잘 올렸다. 잘 올렸다.
어, 나이스.
마무리 잘 됐네. 안 켰어. 안 켰어. 큰일 났다.
아, 수업 진짜. 따뜻한 국밥이나 먹고 싶다.
끝나고 밥 먹을까? 너 어디 가?
어, 저는 어디 안 가요.
잠깐만.
아,
아우. <laughs>
야,
큰일 났다. 위기다. 위기다. 위기다.
와, 어, 어,
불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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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었어.
프로,
불었어. 불었어. Referee가 불었어. Referee가 불었어. Referee가 불었어. Referee가 불었어.
몸,
Referee가 불었어. <laughs> Referee가 불었어. 끝이야 그러면. Referee가 불면 끝이지 뭐. <laughs> 뭐라고 뭐라고?
누구 이름? 와,
아, good shot이네.
아, 그때네.
역시 연기왕. <laughs> 아! 왜 같은 팀끼리 싸워? 같은 팀끼리. <laughs> 근데 우리 미드 짱짱해. 명인이랑 종수랑 복진이랑.
진짜 복진이 형까지 들어가면.
어, 명인, 복진. 3미들 보면 다 <laughs> 기동력에서 밀릴 일이 없어.
복진이 형은 진짜 잘.
아, 근명이.
나이스. 나이스. 어!
안 나왔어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
오!
<laughs> 흘렸어야 되는데.
오!
미끄러워. 제 제어가 안 되더라고.
맞아. 어, 이거 주작. 주고? 주고? 야,
야, 텐스 나이스다.
와, 나이스. 아, 아쉽다.
끝이다, 끄자.